오늘부터 76기 앞으로 6개월 동안 이제 저하고 이제 수업을 할 건데요. 첫 수업, 스프링 부트를 지금 이제 제목은 뭐 가정명은 스프링 부트지만은요, 안에 MyBatis도 있고 JPA도 있고, 자, 요런 과목들은 제가 강좌를 또 별도로 제가 김원장님처럼 이렇게 이제 분리시켜서 제가 이렇게 다시 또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일단은 이제 그 스프링 부트가 뭔지를 이제 설명을 좀 간단히 드리고 이제 수업을 할게요. 일단은 스프링 부트를 알려면 이 스프링 부트가 이제 나오게 된 계기가 있겠죠. 스프링부트 전에 나온 게 이제 스프링 프레임워크가 이제 먼저 나왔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스프링 프레임워크가 그럼 뭐냐? 이제 뭐냐? 사실 스프링부트 전에 나온 게 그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이용해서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는데, 이게 이제 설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복잡하고 뭐 이렇게 하여튼 설정 작업하다 볼일 다 봐야 돼요. 이제 얘 같은 경우에. 그런데 이걸 굉장히 이제 경량화 시켜 놓은 거. 그러니까 설정이나 이런 모든 작업들을 싹 다 이제 자동화 시켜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하기 쉽도록 나온 게 이제 스프링 부트입니다. 그래서 얘를 모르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에 대한 설정을 자동화 시켜가지고 얘의 기능을 다 쓰는 거니까요. 얘가 뭐 새로 나온 게 아니에요. 이제 얘는 얘를 그냥 얘가 있어가지고 얘를 그냥 이렇게 이제 편하게 떠받쳐주고 있는 거죠. 근데 또 <clears throat> 어떤 사람들은 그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스프링 그 컨테이너라고 얘기하거든요. 컨테이너. 뭐 우리가 컨테이너라는 용어를 자주 쓰거든요. 그래서 컨테이너라는 용어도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얘는 그런 뭐 이거 다 지원하는 거죠. 스프링은 프레임워크이면서 컨테이너입니다. 자, 그럼 같이 그냥 나온 김에 라이브러리를 라는 개념을 또 모르면 뭐 이 프레임워크라는 걸 또 설명하기가 힘들죠. <clears throat> 자, 그럼 라이브러리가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이 자바로 이렇게 프로젝트를 할 때 뭐 이렇게 프로젝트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내가 뭔가 필요한 모든 걸 갖다 내가 다 개발하는 건 아니죠. 그러면 이제 내가 이렇게 import해서 내가 필요한 뭐 여기는 이제 facade니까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일종의 이제 DAO죠. DAO를 갖다 쓴다든지 또는 컨트롤에서도 또 필요하면 이렇게 이제 import 해가지고 물론 이제 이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이제 facade를 이렇게 클라이언트 요청하면 facade에 있는 어떤 비즈니스 method를 호출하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만든 거지만 때로는 이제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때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자바 클래스를 우리가 이제 뭐 어떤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다 만든 게 아니라 컨트롤에서는 facade는 내가 만들지만 뭐 때로는 이제 JSON이 넘어오면 이거 이제 자바 객체를 바꾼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JSON 라이브러리를 쓰죠. 또 DB 연결하려면 또 JDBC 관련된 이것도 이제 일종의 라이브러리입니다. 뭐 어떤 기능이 있는데 그거를 내가 뭐 예를 들어 System out println 하다못해 콘솔에다가 여러분들이 콘솔창에다가 여러분 출력하는 걸 여러분들이 뭐 연결해가지고 이게 딱 나타나게 하는 거를 직접 짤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이건 이제 시스템 라이브러리라고 할 수도 있죠. 이런 것들이 라이브러리예요. 라이브러리. 아, 참고로 React는 front end 쪽에 있는 라이브러리야. 걔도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최근에 한 이제 굳이 또 이제 여기 라이브러리 얘기 나왔으니까 React는 라이브러리예요. 여기 조금 약간 벗어날 수도 있지만 우린 다 해야 되니까 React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그 라이브러리 개념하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근데 React에다가 얘를 이렇게 또 자, Next라는 걸 여러분들 좀 배울 건데 얘는요, React에 대한 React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framework처럼 쓸 수 있도록, 그러니까 framework예요. 그러니까 React를 지원하는 framework가 Next.js입니다. 그래서 이제 framework라는 용어를 알아야 되겠죠. 라이브러리라는 용어도 알면 좋겠고. 자, 그럼 스프링 프레임워크는 라이브러리를 안 그러거든. 얘는 framework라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정의하자고. 아니, React는 라이브러리라고 그러고 Next.js는 React를 지원하는 framework다 라고 하는데 아직 Next.js는 안 배웠지만 이제 유추를 할 수 있는 거죠. 라이브러리도 뭔지 알았죠? 이제 갖다 쓰는 그냥 우리가 이제 어떤 method가 필요하다. 그럼 걔를 이제 쓰려면은 어떤 공통된 여러 가지 기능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하나의 jar를 해가지고 그냥 이름을 붙여갖고 JSON 라이브러리 이런 것처럼 이걸 라이브러리를 건다 이 말입니다. 그럼 스프링도 엄청나게 많은 뭐 수천 개의 클래스가 있단 말입니다. 사실 그 jar를 다 안에 다 파보면 수천 개의 클래스들이 있는데 그걸 라이브러리라 그러냐? 걔를 뭐 내가 그냥 import해서 그냥 method 빵 호출하는 것을 그러냐? 그게 아니라 자, 스프링 프레임워크는, 자, framework라는 거는 굳이 이제 라이브러리 용어를 쓰자면 라이브러리라면 수많은 클래스들의 집합이죠. 수많은 클래스 어떤 공동 기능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딱 모아놨다 이거지 이제. 그래서 이거를 이름을 붙였어 이제. 무슨 라이브러리, 무슨 라이브러리 이란다 이거지. 근데 스프링을 또 마찬가지인데 내가 만들지 않은 수많은 클래스를 모아놨으니까 얘도 라이브러리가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스프링 프레임워크는 무슨 개념이냐면 우리가 가져다 쓰는 클래스들의 집합은 맞아요. 클래스들의 집합이 모여 있는 거죠. Framework가 어떤 뼈대 이런 뜻도 있잖아. 근데 이제 뼈대는 너무 이제 좀 추상적인 얘기고, 이 클래스들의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려고 내가 만든 게 아니고 갖다 쓰는 클래스들 집합까지만 하면 라이브러리야. 더하기 어떤 개념이냐면은요. 자, 더하기 이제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클라이언트 요청이 왔다? 어떻게 됩니까? 나는 갖다 써가지고 뭐 import해서 뭐 method 쓰는 것이 아니고 이제 내가 어떤 스프링 프로젝트를 하면은요. 우리 기본적으로 이제 MVC 패턴을 지원하는 게 스프링 프레임워크죠. MVC 패턴을 지원하는 게 스프링 프레임워크야. 그래서 이 클래스 집합이 있는데 인마들의 작동 방식. 자, 이건 제가 생각하는 그냥 용어예요. 작동 방식. 그 다음에 어떤 작동 방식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클라이언트 요청이 왔습니다. 누가 뭐 모든 요청을 다 받아냅니까? Dispatch servlet이죠. 그렇잖아. 내가 그거 갖다 import 하는 게 아니잖아. 내가 딱 뭔가 이렇게 내가 프로젝트를 하나 딱 그냥 실행하면은 클라이언트 요청을 딱 하면은 그냥 나는 내가 개발 안 한 거지만은 내부적으로 dispatch servlet이 요 모든 요청을 받고, 자, 모든 클라이언트 요청에 있는 중앙 집중적인 접근 지점을 제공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점 do라면 점 do라도 뭐만 점 do든 간에 다 dispatch servlet. 그럼 URL path에서 뭐 합니까? 그 URL path에 있는 그 문자를 보고 요청 처리할 어떤 command 객체다라고 표현하는데 패턴에서는 뭘? 컨트롤러 객체를 찾아내죠. 이제는 또 정확하게 컨트롤러 객체를 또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 컨트롤러 객체 안에 있는 at request mapping이든 뭐든 이렇게 하면 그 URL에 해당하는 그 URL path에 해당하는 특정 method를 호출하죠. 그러면 호출하면 어떻게 돼? 그 결과는 model and map으로 이제 탁 리턴되면 과를 어떻게 해요? 이제 이걸 resolve 해가지고 internal resource view resolve 배웠죠? 해가지고 그 데이터 객체는 모델 객체는 request scope에 탁 저장하고 그 다음에 view는 또 어떻게 해요? 이제 그 prefix, suffix에서 그 view를 찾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디로 가라 그럽니까? 이제 해당 JSP로 요청을 보내줘. 이를테면은 이제 화면 만드는 게 JSP라면은 이러한 모든 작동 원리가 작동 방식이 미리 다 그냥 다 정의되어 있고 어떤 작동 방식이라 규칙.
규칙, 작동 방식, 뭐 모르는 어떤 규칙. 그 다음에 하나 더 붙이자면 이런 흐름 제어, 흐름 제어라는 게 아까 dispatch servlet 오면은 뭐가 뭐가 하고 이런 것도 흐름 제어지만 뭐 내가 A 페이지를 접근하는데 그 다음에 가야 될 another 다른 페이지까지 이렇게 이제 또 dispatch 하죠. 이런 화면 흐름 제어, 또 이런 요청 처리 과정, 이런 모든 것들이 미리 다 정해진 놈들, 정해진 놈들. 이걸 뭐라 그래? 프레임워크라 그래요. 아시죠? 이제 그럼 라이브러리라고, 라이브러리에다가 그러면 뭘 더하면 된다? 어차피 뭐 얘나 얘나 클래스들 갖다 놓은 거, 못 놓은 거는 집합이니까. 에다가 이런 모든 틀이 다 정해져 있는데, 아니었으면은 내가 다 개발해야 되는 거죠. 내가 싹 다 개발해야 되는 거지. 근데 이게 얘만 좀 배워서 쓰면 이것들도 내가 다 갖다 쓰고 필요한 거 있으면은 이런 것도 미리 다 정의되어 있으니까 나는 그 낀기 들어가 가지고 그 프레임워크, 그 틀이 다 있기 때문에 나는, 자, 예를 들어서 모델하우스란다. 우리 조립식 주택 지을 때 그 뼈대가 다 만들어져 있잖아. 그냥 툭툭툭 가져서 그냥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그냥 툭툭툭툭 그냥 이렇게 갖다 붙여서 조립하면, 물론 내가 그거 갖다가 뼈대는 같이 가져와 갖고 막 조립을 하는데 그게 거실이 될 수도 있고, 뭐지? 저 펜션 같으면 그 뭐 그냥 손님 오는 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목적에 맞게 그냥 이제 다른 부분들만 원하는 내용만 정의하면 되죠. 얘도 마찬가지죠. 나는 뭐 학교에 있으면은 그냥 이 어떤 흐름이 다 있으니까 나는 컨트롤 클래스만 하나 턱 만들고, 이렇게 해서 매핑만 떡 하나 그냥 거기다 얹어놓고 원하는 기능 그 안에만 살짝 해놓으면은 이제 클라이언트 요청 오면은 그 흐름 안에서 그냥 내가 만들었던 컨트롤 있는 method가 다 호출되고, 그리고 facade도 내가 만들죠. 그래서 컨트롤에서 facade 호출하면 되는 거지. 이래갖고 이제 화면 만들어, JSP 만들어 놔. 그럼 알아서 그냥 촥 해주고 다 되는데 빨리 만들 수 있죠. 그죠? 개발 생산도 높아지고 에러 이런 것도 훨씬 적게 날 것이고, 가장 최적화되게 또 딱 패턴대로 뭐 내가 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체계적으로 성능이 좋게 돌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썼다 이 말이죠. 프레임워크는 야만 있는 거 아니야. 스프링 프레임워크는 MVC 패턴 다 지원하는 프레임워크야. 얘요. 유일하게 내가 아는 유일한 거 이거밖에 없어. 내가 아는 거는. 근데 너 다른 거 쓰는 거는 뭐 있어도 다른 사람이 안 쓰면 필요 없죠. 근데 DAO 쪽에 그 사용하는 프레임워크가 뭐 이것도 프레임워크라고, 그러니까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작동 원리. 야 쓰면은 DB 연결해가지고 커넥션 가져와가지고 막 데이터 가져오면은 자동으로 막 select 된 걸 갖다가 바꿔갖고 팍 리턴하는 거 다 그 규칙이 정해져 있잖아요. 내가 안 하잖아. 내가 해야 되는데. 엄청나게 이제 편한 거죠. 이거 더 편해요. 이건 더 편해. JPA.
오늘 또 우리 또 할 거, 뭐 logging, 어우, 할 거 자꾸 적어 보니까 많네. 안 할 수도 있지만 기본형 했으면 logging framework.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이런 framework들이 있다 이거죠. 때로는 어떤 사람 어떤 거는 라이브러리라고 그랬다가 어떤 거는 framework라고 그랬다가 이제 차이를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근데 <clears throat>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쓰다가 엄청나게 많은 설정을 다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안 하는데 아키스들 저기 한 68기나 보면은 1차는 순수 스프링 프레임워크로 제가 프로젝트를 했었어요. 왜냐면 현업에서 스프링 프레임워크로 구현된 사이트 있으면 어떨 것이냐. 그리고 바로 그냥 스프링부트 써버리면 심각한 단점이 있어요. 왜? 내부 구조를 하나도 몰라. 여러분 처음 배우는데 내부 구조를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내가 내보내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섭지. 뭐 있는지 모르잖아. 그러면 아무것도 모르는 게 더 겁날 수도 더 겁나지, 그러니까. 근데 최근에는 좀 겁나는 사람들 좀 내가 겁나게 해서 좀 보내고는 있습니다만은, 자, 간단하게 이제 김 원장님이 어떤 이제 학원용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지금 직접 바로 수업을 이제 안 합니다. 옛날에는 김 원장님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수업을 내가 바로 하니까 너무 힘들어해. 그래서 어느 날 한 10년 전인가 내가 12월 말 때도 뭐 크리스마스 1월 1일 해가지고 휴가가 한 5박 6일 있었죠. 6박 7일인가. 그 집에서는 이제 맥주 한잔 먹으면서 김 원장님 옆에 앉아있고, 자, 김 원장님, 요러요러한 게 dispatch servlet이 이거 하나 만들어주세요. 딱 요까지만. 그 책에 있는 그 이론적인 부분 딱 그것만 얘기하고, 딱, 왜냐면 실제 스프링 프레임워크의 dispatch servlet은 너무 양이 많거든. 그거 보고 수업하기는 힘들어. 그래서 그러더니, 막 하더라고, 옆에서. 그리고 요 simple URL handler도 요렇게 하는 건데 만들어주세요. Internal resource view resolver는 요런 거 하는데 만들어주고, 김 원장님이 그 싹 다 만들었거든. 난 옆에서 이제 맥주 한잔 하고 있고, <laughs> 김 원장님 소스가 이제 훨씬 내보다 빨라. 이제 <clears throat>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뭐냐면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수업을 들어가니까 저는 뭐 그저죠, 그저. 저 김 원장 했던 거 요거, 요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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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야. 여러분 쫙 하면 구조 설명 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7년 전인가 8년 전인가 스프링부트. 자, 근데 이 스프링부트 프레임워크 쓰니까, 어우, 이거 뭐 설정이, 자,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김 원장님이 그때 수업했던 거, method property 파일이니, main.property 파일이 많았잖아. 그게 일종의 이제 설정 파일이거든요. 설정 파일, 약속되게. 그러니까 원래 스프링 프레임워크에 이렇게 보면 막, 어우, 그냥 머리 아픈 막 이런, 여러 가지 스프링과 관련된 수많은 설정 파일들이 직접 본인이 다 해, 이게 다 세팅은 다 해야 돼.
그러니까 프레임워크에 낀가 넣어갖고 내가 만든 낀가 넣어주려면 낀가 넣어주려니까 프레임워크가 내가 뭐 말이 낀가 넣어주는 거지. 스프링 프레임워크가 뭘 어떤 컨트롤러 객체 있는지는 지가 다 알아가지고 다 그 설정을 했다고. 물론 annotation 방식도 있지만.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 나온 게 뭐냐면 이게 이제 한번 이제 그 개발자가 이 보세요. 지금 잠깐 오늘 잠깐 실행했지만은 스프링부트 이게 이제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냥 내가 여기 퍽 그냥 이게 이제 IntelliJ든 뭐 이클립스든 실행하면은요. 나는 이제 Tomcat 설치 안 해도 돼. 내가 개발하는데 개발을 내가 해야 되는데 개발하는데 만약에 이제 이걸 테스트 하려면요. 어떻게 됩니까? Tomcat 설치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 Tomcat 연결하는 설정 설정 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또 많은 수많은 설정 파일들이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한번 수십억짜리야. 설정 파일 한두 개가 아니야. 한두 개가 아니야. 게다가 설정 파일에다 일일이 다 해야 된다면은 이제 누가 컨트롤러 클래스를 개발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이런 설정 파일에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쥐는 개발하고 개발하는 사람과 등록하는 사람, 이 등록하는 이 설정 파일이 한 5명이 개발하는 거를 하나의 설정 파일로 해가지고 모듈에서 한다면은 이게 막 같이 이렇게 물론 GitHub라든지 이런 소스 코드 버전 관리하는 툴을 쓰면 되지만 너무 관리가 툴의 문제가 아니고 지는 했는데 말 안 해. 그럼 여기는 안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작동이 안 되는 거죠. 너무 그래서 이제 이게 업무 로드가 너무 심하게 많이 걸리니까 그 다음 나온 게 인간들이 너무 천재예요, 천재. 스프링 부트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해야, 오해. 좀 내가 볼 때는 좀 잘못된 설명은 아니지만 오해할 수 있는 거예요. 스프링 부트를 경량 프레임워크다. 이러면은 꼭 무슨 이제 그냥 얼핏 그냥 저도 처음에 그렇게 착각했다니까요. 경량 가볍다. 스프링 프레임워크는 무겁다. 이 절대적으로 이거는 좀 내가 볼 땐 잘못된 표현이에요. 스프링 프레임워크가 무겁고 야는 가볍고 아니야. 이제 얘가 없으면 얘 안 돌아간다니까. 그런데 무슨 얘가 가벼워요. 오히려 얘 위에다가 얘 더 얹었으니까 야 그럼 더 어쩌면 더 무거울 수도 있지. 여기서 경량이다, 중량이다 그런 뜻은 야를 하려면 내 노가다가 너무 많이 들어가야 돼. 설정 너무 많이 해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이 힘들다. 시간이 많이 들어가고 내가 할 게 많다 이거지. 이걸 갖다가 스프링 부트에 비교해가지고 중량 프레임워크 더 무겁다 표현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맞아. 무겁다가 아니라 너무 많이 할 일이 많은 거죠. 얘는 안 가벼워. 경량 프레임워크 아니야. 그러니까 설정하는 내용 작업이 경량이라는 뜻이지, 여러분들이 CPU 자원을 적게 들고 막 가볍게 막 속도도 더 빠르고, 나는 그러니까 이 책을 자꾸 보면은 다 내가 그렇게 오해했으면 여러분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죠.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이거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 야를 그냥 전혀 내가 몰라도 되게, 완전 몰라면 안 되지만 상당히 몰라도 되게 얘를 바로 배운 사람은 그러니까 내공이 좀 낮을 수도 있어요. 너무 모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너무 모르면 안 되는 수준을 완전히 너무 모르게는 안 할 거고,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 만큼만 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프레임워크와 라이브러리, 컨테이너. 자, 컨테이너 제가 설명을 안 했네요. 자, 계속해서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라이브러리 하고요. 좀 급했나? 프레임워크는 제가 수업을 드렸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스프링을 왜 또 프레임워크라 그러면서 컨테이너라 그러느냐? 컨테이너라고 부르는 것 중에 또 여러분 아는 게 하나 있죠? 참 뭐고? 10초 바쁘다. 컨테이너라고 한 거. 자, 저, 소,
힌트.
소.
Public
그렇지. 오, 그렇지. 너 뭘 했으면 내한테 또. <laughs> 아, 살벌했다. 빡 했을 건데. 알잖아, 내 성격. 아, 나 쫄깃한 거 안 좋아하니까 빨리 얘기했어. 자, 이제 이 컨테이너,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 이제 지금은 제가 과정에서 뺐습니다. 옛날에는 EJB라는 것도 수업을 했는데, 이제는 REST API가 그냥 천하통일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안 하거든요. EJB 치보라고. 걔도 컨테이너예요. 얘네들의 특징이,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공동 특징이 뭐냐면, servlet 컨테이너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web.xml에다가 servlet, 필터 이런 걸 이렇게 태그로 정해 놓으면은 그 객체를 누가 생성합니까? 내가 하나 아니면 그냥 객체 생성돼 있나? 경훈형이 수업할 때 그 dispatch servlet을 web.xml에 갖다 놨잖아. 그 객체를 누가 생성해? 내가 하나 아니면 누가 하나? 보통 객체는 내가 이래 하잖아. 내가 A 클래스가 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A는 new 안 합니까? 이래 하잖아. 근데 그 servlet을 내가 이렇게 객체 생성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하냐고. 그러니까.
누가 했냐고. 그렇지, Tomcat. Tomcat이 무슨 제품이고? 아니, Tomcat이 무슨 제품이냐고. 오라클은 무슨 제품이고? 그 뭐지? 한글, 그건 무슨 제품이고? 워드라 그러지, 워드? 그럼 servlet 컨테이너라고 방금 그랬는데, 그 제품 이름이, 제품 중에, 제품이 많아요, 그게. Tomcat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중에 하나가 Tomcat이었는 거지. 아시겠죠? 난 또 수업을 또 Tomcat은 그냥 영, 그것도 이제 비천한 놈이고, 그거는 뭐 살짝 못 사는 아들, 이제 그 중소, 저기 한 1,000만 원 이하, 이런 거, <laughs> 오씨, 그것도 잘못됐더라고. 내가 입을 그냥, 뭐 아들 기억도 못 할 거야, 아마 근데. 근데 지금 네카르쿠비 당트고 뭐고 다 이제 걔를 써요. 그래서 걔가 비천한 놈이 아니더라고. 다 상용으로 다 이제 걔 써요, 걔 써. 근데 물론 SI나 이런 데는 아닙니다. 근데 네카르쿠비 당트도 크지 않은 회사가 아닌데 그거 다 쓰거든요. 걔네들은 servlet 컨테이너인데 야의 특징들은 다 well.xml에 내가 뚝 이렇게 야, 너 이 객체 너 생성해 이래 놓으면은 이제 그 말입니다. 그게 이제 객체 누가 하라 이거죠. 이걸 뭐라 그래요? 이 말도 또 모르기구만 또. 객체 생성하는 걸 원래 내가 하다가 내가 하는 거 내가 다 제어해서 내가 하다가 그 모든 제어를 나는 다 넘겼어. 임한테 그걸 뭐라 그래? 오, 기훈장님 또 이건 강의 잘하셨네. 본인들이 이제 뭐나 들으면 이제 강사들은 다 그러거든. 모르면 강사 그시 강의 안 하고 이제 좀 이래 샀거든 또. 네, 김원장님이 뭐 부인이라서 내 그래 안 하지만은 잘했어, 답 잘했어. 김원장님 잘했네. 그래, 뭔 뜻이야? 오, 야, 김원장님 야무지게 수업했는데 이거. 저 봐라, 저 창원 저한테 또 불똥 튈까봐 또 지금 무서워하고 있다 지금 표정이. <laughs> 제어 역전이라고 그러죠. 이걸 제어 역전이라고 그러죠. 그지? Dependency injection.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연관관계를 보통 내가 그러니까 내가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오늘은 뭐 큰 구조만 제가 그냥 빨리 하는 겁니다. 이것도 네, 길게 안 하려고 바빴어. 저 지금 옛날에는 그 facade를 내가 참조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돼요. 보드 이렇게 간단하게 뭐해? Board impl 뭐 이런 실수를 해야 돼. 뭐 싱글 패턴을 구현해 갖고 점 get 뭐 instance 좀 여러분들 좀 이렇게 했죠. 비슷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컨트롤러가 임마한테 의존해, dependency 합니다. 근데 의존 관계를 누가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냐면 개발자인 내가 한다고요. 내가 하는 거지, 이거는. 하니까 야는 인터페이스에 의존하는 거 아니고, 자, 컨트롤러 클래스가 facade 이걸 tier라 그래, 이걸. 아, 또, 안 하는데 다 하네, 또. 자, 컨트롤러가 있는데요. 컨트롤러가 있는데, 야가 누구한테 의존하냐면요. Facade. 서비스 facade죠. 의존하는데, 야는 또 누구한테 의존하냐면은, mapper든 뭐든 간에, DAO라 그렇게 DAO. 이런 의존하는 관계가 있거든요, 이게. 의존하는데, 의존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얘가, 컨테이너 설명하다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돼, 이거 참. 이러면 안 된다. 자, 컨테이너부터 그냥 끝내고 하자. 자, 그래서 컨테이너는요, 뭐 얘도 컨테이너지만 뭐다? 객체에 대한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하는 놈을 컨테이너라고 그래요. 라이프 사이클이란 객체 생성. 이 생성했잖아. 그럼 제거는 어떻게 해요? 제거는 솔직히 A는 뭐 개발자 한다면 null 해보면 이제 자동으로 자, garbage collect 해라. 이제 없애비라 이 말이죠. 이러면 이제 뭐다? 제거하겠죠, 컨테이너가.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뭐 좀 do 하면은 중간에 그러니까 각종 callback method들을 누가 호출합니까? 내가 안 하지. 컨테이너가 다 하죠. 이게 한 라이프 사이클을 사는 거지. 처음에 태어나고 막 일하고 막 callback method 호출을 하는 거 일하고 죽고 이걸 이제 하는 게 컨테이너다 이렇게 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스프링도 그래 하는 놈이 있거든. 스프링도 이제 이게 스프링에서는 누가 컨테이너냐면은 application context 객체입니다. Application context 객체. 스프링을 컨테이너라고 불리게 하는 거는 나머지 말고 나머지는 다 빼다구고. 그 빼다구가 작동하려면 객체를 생성해야 되니까 객체 생성해야 되잖아. 그거 생성하고 막 callback에서 호출하고 막 제거하고 이런 걸 해야 되거든. 큰 뼈대 안에서 이제 어떤 규칙 가지고 그런 작업을 할 건데 그 말을 태어나게 해가지고 제거하는 놈은 누구다? Application context라는 놈이 스프링에서 우리가 설정 파일에다가 이름들은 이제 property 파일. 옛날 진짜 스프링 프레임워크는 application context XML 뭐 이게 대표적으로 여기다가 막 다가 때려 놓으면은 컨테이너가 이제 내가 이렇게 탁 기동시키면은 이걸 객체 생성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스프링을 컨테이너 그러기도 하고 스프링을 프레임워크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책 제목이 뭐 근데 또 대다수 큰 그 어떤 흐름은 그냥 프레임워크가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냥 크게는 그만 스프링 프레임워크다라고 하는 게 맞죠. 이게 이제 얘도 컨테이너이긴 맞지만, 자, 그럼 이제 이 이름 다 정리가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아까 스프링부트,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 뭐 컨테이너 이런 개념까지 다 설명을 드렸.